공사의 시작을 알리는 기공식과 함께 호텔 건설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호텔 관계자들은 안전기원제를 갖고 무탈하게 공사가 진행되길 염원했습니다. 호텔에 들어설 곳은 목포역에서 불과 5분 거리. 옛 남일극장터를 중심으로 900억 원 규모의 민간 자본이 투입되면 목포의 전남 최대 규모의 비즈니스 호텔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동안 목포는 근대역사 문화 여행객 증가와 해상 케이블카 개통을 계기로 천만 관광시대를 예고한 상태. 관광 분야의 발전 가능성과 잠재력이 투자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천사대교 개통이나 해상 케이블카 국내 최장 거리로 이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향후에 전남 서남권에서는 관광의 거점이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저희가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목포 원도심에 들어설 호텔의 규모는 지하 2층에 지상 19층, 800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규모 컨벤션은 물론이고 건물 옥상엔 인피니티 풀장도 조성됩니다. 호텔에 마련될 객실은 모두 513개. 대규모 관광객 수용이 가능한 만큼 목포시도 열악한 숙박 문제 해소와 체류형 관광 활성화에 거는 기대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아쉽게 생각한 부분들이 대형 숙소, 관광 호텔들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 이번에 대형 호텔이 건립된다는 소식을 듣고 앞으로 가족 단위 많은 관객들을 한꺼번에 수용할 수 있는 측면에서 아주 전망이 밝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1987년에 이어 30여 년 만에 대규모 호텔 건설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목포. 관광 분야의 고질적인 숙박 문제가 해결되고 침체된 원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